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군정 소식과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8월 중 강화군 뉴스입니다. 지난 8월 6일 강화군청 영상회의실에서 강화군 사회봉사단체협의회 제1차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사회봉사활동 사례와 자원봉사 현황 안내, 향후 방향 등을 토론했습니다. 협의회는 2007년도 강화군의 사회기관 단체 8개 단체장이 강화군 민관협력단체로 출발하여 저소득층 자녀 교복 지원사업, 긴급지원, 의료봉사활동 등을 7년간 실시했으며 2012년 단체 명칭을 변경하고 사단법인으로 인가받아 현재까지 강화군 사회봉사단체협의회 노블레스 오블리주 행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마니산 참성단에서 2014 인천 아시아경기대회 성공 개최를 위한 성화가 채화되었습니다. 인천 아시안게임의 성공과 민족의 화합과 평화, 번영을 기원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채화식은 유정복 인천시장, 박승희 인천시의회 부의장, 성화 인수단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천제봉행, 칠선여성무, 성화 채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초원관은 받아서 법주를 다 마십니다.
성화는 강화여고 학생으로 구성된 칠선여가 채화하여 지난 9일 인도 뉴델리 국립경기장에서 먼저 채화된 성화와 13일 인천 종합문화예술회관 야외광장에서 하나가 되는 합화식을 가졌으며 14일 백령도와 제주도, 울릉도를 잇는 바닷길과 조선시대 옛길 등 전국 70개 시군구 5,700km 봉송에 이어 9월 19일 인천 아시아드주 경기장에서 도착해 대회 기간 평화의 빛을 밝히게 될 예정입니다. 지난 13일 장애인 게이트볼장에서 장애인 및 유관기관 단체장 등 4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제4회 강화군 장애인 한마음 체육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소개드립니다.
강화군 장애인단체 총연합협의회 주관으로 개최된 체육대회는 장애인들의 화합과 친목을 도모하며 자립, 자활 의지를 다지기 위한 자리로 게이트볼 대회 및 팔씨름 대회 등 체육 경기 7종목과 장애인들의 장기자랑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네, 강대 김영태 강화군청장님을 소개드립니다. 한국시가 그래서 그런 대책도 좀 살피고 그렇게 하면서 협의회 공동대표 우유입니다.
이상복 강화군수는 회원들이 자립과 자활 의지를 가지고 군정에 적극 참여하여 줄 것을 당부하고 장애인들을 위한 일자리 창출과 취업 기회 확대를 통한 자립 기반 구축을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오늘 제4회 장애인 한마음 체육대회에 참석해 주신
지난 8월 13일 강화군과 인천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강화사랑연합모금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으로 강화군을 위한 기부가 지정된 한 계좌로 모아지고 읍면별로 모금액이 집계됩니다. 또한 기부가 연말연시 명절에서 상시로 가능해졌고 읍면의 희망복지위원회를 통해 모금 홍보도 가능하며 모금액 전부가 강화군을 위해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배분될 예정입니다. 군에서는 지난 4월 복지사각지대 발굴 대상자 중 118가구 152명에게 지정기탁금 3,755만 원을 연계 지원한 바 있습니다. 강화사랑 연합모금 정기기부를 원하는 사람은 강화군청 주민생활지원실 복지기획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지난 14일 이상복 강화군수는 올해 처음 도입된 무인 헬기를 이용한 병해충 항공방제 현장을 찾아 풍년 농사를 위해 노력한 농업인과 농협방제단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강화군은 농촌의 일손 부족 해소와 병해충 적기 공동방제를 위한 피아 식별 장치가 장착된 무인 헬기 3대를 도입하여 지난달부터 1200헥타르의 논에 병해충 항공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무인 헬기를 이용한 항공방제는 기존 방제기보다 논에 골고루 살포할 수 있고 방제 효과가 높아 농업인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강화군에서는 제69주년 광복절 경축 행사가 열렸습니다. 견자산 현충탑에서 순국선열들의 숭고한 뜻을 기리는 현충탑 참배를 시작으로 강화군 문예회관에서 이상복 강화군수, 안덕수 국회의원, 이호룡 군의회 의장, 광복회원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축공연과 경축식이 거행됐습니다. 이날 경축공연은 라피네 팀의 전자현악 연주와 강화 국립합창단의 공연으로 진행되었고, 경축식에는 애국지사와 유족 소개, 기념사, 경축사 등의 순으로 거행됐습니다. 경축식이 끝난 뒤 고려궁지에서 타종식 행사를 가졌고 경건한 분위기 속에 광복절의 의미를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강화군에서는 무료 법률 상담을 진행합니다. 법률 상담 업무는 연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공익법률지원센터의 도움으로 1차 상담은 8월 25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2차는 8월 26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강화군청 민원지적과 1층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자원봉사센터 934-8411로 문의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14년 전문봉사단 농촌체험학습지도사 자격과정 양성교육이 실시됩니다. 8월 26일에서 10월 1일까지 20일간 매주 화요일에서 금요일 오후 6시 30분부터 9시까지 강화읍 주민자치센터 2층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원 자격은 도농 연계활동 관련 근무 자원봉사자, 복지관, 지역 농어촌 체험장 및 체험시설 관련 근무봉사자이며 지원 시 교육지원서와 반명안판 사진 2매가 필요합니다. 지원 방법은 이메일과 내방 접수로 가능하며 궁금하신 사항은 자원봉사센터 934-8411로 문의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화군 뉴스였습니다.